KBO 리그 역사상 이런 장면이 있었던가? 지금 한국 야구 팬들이 목격하고 있는 건 단순한 기록 싸움이 아니다. 이미 200탈 삼진을 돌파한 두 괴물 투수 폰세와 앤더슨. 이들은 단순히 타자를 잡아내는 게 아니라 KBO 무대 자체를 집어삼키고 있다. 아릴 미란다의 225탈 삼진 기록? 이제는 초라해 보일 뿐. 남은 건 단 하나, 삼진왕의 왕좌는 과연 누구 차지할 것인가? 팬들의 심장이 요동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2008년 KBO 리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두 괴물 투수가 있다. 이름하여 폰세와 앤더슨. 이들의 경쟁은 단순한 기록 싸움이 아니다. 이미 리그를 넘어 한국 야구 팬들마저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역대급 삼진왕 전쟁이다. 올 시즌 두 투수는 나란히 200탈 삼진 고지를 돌파했다. 아릴 미란다가 세운 225개의 KBO 단일 시즌 탈삼진 기록도 사실상 시간 문제다. 결국 누가 먼저 얼마나 더 압도적으로 기록을 새로 쓰느냐가 최대 화두다. 팬들은 묻는다. 과연 삼진왕의 왕좌에 오를 자는 폰세인가, 앤더슨인가? 괴물 투수 폰세? 2m 벽이 다가온다. 폰세의 첫인상은 압도적이다. 신장 198cm, 거의 2m에 달하는 장신. 그러나 단순히 키만 큰 것이 아니다. 그의 투구는 높은 타점과 긴 익스텐션이 결합된 말 그대로 사기급 메커니즘이다. 타자들은 그의 공을 이렇게 표현한다. 타석에 서면 마치 커다란 벽이 눈앞에 덮쳐오는 느낌이다. 공이 위에서 내리꽂힌다. 도망칠 곳이 없다. 실제로 폰세는 공을 끝까지 끌고 가는 릴리스 포인트 덕분에 타자들이 마치 코앞에서 투수가 공을 던지는 착각을 일으킨다. 과거 한국 야구 전설 선동열이 앞에서 던지는 느낌을 주었다면 폰세는 그 위에 거대한 벽 같은 압박감을 더한 것이다. 거기에 빠른 속구, 묵직한 무브먼트까지. 타자들이 그를 사기 캐릭터라고 부르는 이유다. 집요한 추격자 앤더슨? 타자를 윽박지르는 남자. 만약 폰세가 없었다면 2025년은 앤더슨의 해가 되었을 것이다. 앤더슨은 시속 150km 중후반대의 강속구를 앞세워 타자를 윽박지르는 스타일이다. 그의 성장 비결은 의외로 소통에 있다. 지난해 다소 까칠한 태도로 비판을 받던 그는 올 시즌 완전히 달라졌다. 구단과 선수단, 팬과의 소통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특히 올봄 출산 휴가 기간, 앤더슨은 불펜 포수와 분석 자료를 직접 챙겨 훈련했다.
작은 메커니즘 수정으로도 기량이 급상승했고 팀 내 신뢰도 역시 폭발적으로 올라갔다. 한 구단 관계자는 이렇게 평가했다. 앤더슨은 단순히 강속구 투수가 아니다. 이제는 한국 야구를 이해하고 함께 호흡하는 진짜 에이스다. 공통 무기? 킥 체인지업. 폰세와 앤더슨이 공통적으로 장착한 무기는 바로 킥 체인지업이다. 메이저리그에서 유행하는 구종으로 헛스윙 확률이 무려 45%에 육박한다. 폰세 45.1%, 앤더슨 44.8%. 그야말로 결정구라 불릴 만하다. 빠른 속구와 다양한 변화구에 더해 이 무기까지 있으니 타자 입장에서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 두 명의 투구 리퍼토이즈는 이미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의 레이더망에 들어갔다. KBO 무대를 넘어 빅리그 진출 가능성도 충분하다. 수치로 보는 살인적인 경쟁. 현재까지 기록을 살펴보면 폰세는 253탈 삼진, 앤더슨은 249탈 삼진. 불과 4개 차이다. 하지만 9이닝당 탈삼진 비율로 보면 상황은 달라진다. 앤더슨 12.85개, 폰세 12.44개. 즉, 투구 효율만 따지면 앤더슨이 오히려 앞서고 있다는 분석이다. 그러나 폰세의 평균 자책점 1.53은 그야말로 역대급. 이는 곧 리그 지배력을 상징한다. 전문 해설위원들은 단언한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한국 야구 역사에 남을 전설의 시작이다. 팬들의 반응? 떠나지 마라 달라. 문제는 이들이 시즌 종료 후 메이저리그로 떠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이다. 실제로 최근 고척돔 문학구장에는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이 대거 몰려왔다. 심지어 뉴욕 양키스 고위 스카우터까지 포착됐다. 팬들의 심정은 복잡하다. 제발 가지 마라 달라. 아직 KBO에서 보여줄 게 남았다. 그러나 이 정도 성적이면 빅리그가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다. 일부 팬들은 차라리 포스트 시즌 우승컵이라도 안겨주고 떠나라라며 간절한 바람을 드러내기도 했다. 전문가 분석? 역대급 외국인 투수 전쟁. 야구 해설가들은 이 대결을 두고 역대 최강 외국인 투수들의 진검승부라 평가한다. 특히 과거 에릭 페리, 메릴 켈리가 KBO를 거쳐 빅리그에서 성공한 사례가 있기에 이번 시즌 폰세와 앤더슨 역시 같은 길을 갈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온다. 하지만 변수는 남아있다. 남은 경기 수, 팀의 순위 경쟁, 감독의 기용 방식. 이 모든 요소가 탈삼진왕 경쟁의 향방을 가를 것이다. 기자의 시선? 괴물들의 마지막 무대. 기자는 현장에서 두 투수를 보며 느낀다. 폰세는 거대한 벽, 앤더슨은 타자를 윽박지르는 괴물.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두 투수는 지금 한국 야구 팬들에게 최고의 야구 드라마를 선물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폰세가 보여주는 여유와 카리스마는 앞으로도 오래 기억될 것이다. 반면 앤더슨의 집요한 도전 정신은 야구의 본질, 투수와 타자의 치열한 싸움을 다시금 일깨워준다. 2025년 KBO 리그의 진짜 주인공은 홈런 타자도 스타 야수도 아니다. 바로 폰세와 앤더슨 두 명의 삼진 괴물이다. 이들의 경쟁은 단순한 기록 싸움이 아니라 한국 프로야구가 세계 야구 무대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하는 순간이다. 결국 역사는 묻는다. 삼진왕의 왕좌, 폰세냐 앤더슨이냐? 팬들의 눈과 마음은 그 답을 향해 오늘도 구장을 향한다. 2025년 KBO 리그의 진짜 드라마는 홈런 레이스가 아니다. 바로 삼진왕 전쟁? 폰세와 앤더슨의 대결이다. 두 명 모두 이미 KBO 역사를 다시 쓰고 있으며 시즌 종료 후에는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의 강렬한 시선을 받을 것이 분명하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팬들의 관심은 오직 하나. 삼진왕의 왕좌, 폰세냐 앤더슨이냐? 이 운명의 답은 남은 경기 속에서 밝혀질 것이고 그 순간 한국 야구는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것이다.